네, 안녕하세요. 일꾼 채널의 일꾼입니다. 아유, 오늘 영상을 열 개를 넘게 찍고 있어. <laughs> 영상 촬영만 지금 한 시간 반 차 하고 있네요. 어, 영물은 수려하다가 죽여버렸고 돈이 십만 원이 아쉬운 상황에서 지금 맘스터치 잘가. 아, 십 년 만에 한다라는 분이 댓글 달아주셨어요. 제 영상 댓글 중에 보시면은 초반 영상 사 화쯤, 사 화, 오 화쯤에서 아, 이거 영상 보고 십 년 만에 미리 설치해서 했다고 하신 분이에요. 영상 길이가 너무 짧다고 아쉬워하시는데 너무 길어도 이게 뭐 연속 재생 시간이 여전히 조금 길게 이번 시즌 올리고 있지만 여전히 평균 삼 분대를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딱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중간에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오히려 다작이 낫지. 아, 이전, 이전 영상인가 십칠 분짜리 하나 찍고 나 식겁했잖아요. 그렇게 절대로 하지 않고 싶었는데. 아, 정말 저를 보람있게 해주시는 분이었습니다. 어, 제일 재밌고, 어, 정말 저퀄리티인데 아무것도 없고 헤드셋 마이크로 목소리도 쭝얼쭝얼 해가지고 제 영상 보실 때마다 이어폰 꽂고 소리 풀로 해서 들으셔야 될 텐데, 어, 아무튼 감사합니다. 이런 게임 중에 이렇게 연락 주시면은 저는 이렇게 답장을 합니다. 그러니까 감사드리고, 우리 지금까지도 십 년 만에 한다님 말고도 몇몇 분이 벌써 영상이 올라갔죠. 구독자와의 만남 영상으로. 어, 그 밖에도 또 몇몇 분들 더 연락이 됐는데 그분들도 조만간 방송을 타실 겁니다. 아시겠죠? <laughs> 자, 이번에는 백돈을 사가지고 이름 지어줘야죠. 내 새끼인데. 곱창조. 곱창조 뭔지 압니까? 가게 이름인데 곱창 무한리필집인데 그냥 거기 하려다가 매장 갔다 하긴 좀 그런 것 같아서. 이쁜데, 그치?
막 고민을 하, 고민 끝에 <laughs> 네, 원조 할매 보쌈이라는 이름이 탄생하게 됩니다. 음. 음. 여전히 사냥하고 이런 것보다 사람들이랑 대화하고 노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미르가 엠엠오알피지인데 커뮤니티 게임화 시켜버리는 거죠. 내 스스로 즐기는 용도를. 음. 아무튼 이렇게 구독자와의 만남 세 번째 영상으로 또 짧게 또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건 진짜 짧다. 그쵸? 진짜 짧은데? 어. 뭐 어때? 아, 좀 짧아도 되지. 영상 어차피 또 올라올 건데. 어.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합시다. 바이바이.